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에버튼의 공격수 히샬리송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으며 에버튼 에프씨에서는 히샬리송 선수에 대해 최소 천억 원 수준의 이적료를 바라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어제 전해드린 소식이었죠. 토트넘 핫스퍼가 에버튼 에프씨의 공격수 히샬리송 선수의 영입을 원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히샬리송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지난 오 년 동안 통산 백칠십삼 경기 출전, 사십팔 득점, 십팔 도움을 기록, 매 시즌마다 공격 포인트 열 개씩은 반드시 찍어내주면서 프리미어리그의 확실한 공격카드 중 한 명으로 성장했고, 이번 시즌 에버튼의 극적인 잔류를 이끌어내는데 큰 역할을 해낸 사실상 하위권 팀에서 뛰기에는 워낙에 실력이 뛰어난 선수라고 할 수 있고, 최근에는 브라질 국가대표팀에서도 주전급 선수로서 활약하면서 이미 히샬리송 선수의 위상 자체는 에버튼을 벗어나기에는 충분하다고 평가할 수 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현재 손흥민, 해리 케인, 데얀 클루셉스키로 이어지는 에스케이케이 라인이 정말 가공할 만한 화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들 세 명의 공격수 외에는 이렇다 할 공격 옵션이 없는 것이 사실이고, 현재 토트넘 핫스퍼의 백업 공격수인 스티븐 베르바인은 이적이 거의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가 히샬리송 선수의 영입을 노리고 있다는 소식이 디 아슬레틱의 데이비드 온스테인으로부터 전해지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에 의하면 토트넘 핫스퍼의 관심을 파악한 에버튼 에프씨 구단에서 히샬리송 선수의 몸값에 대해 책정을 했고, 그 가격 밑으로는 히샬리송 선수를 절대 팔지 않을 것이라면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에버튼의 공격수 히샬리송의 대리인들과 이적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구단들 중 하나다. 이것은 파브리지오 로마노가 오늘 아침 늦게 전면적으로 출판될 그의 잡지 컷오프사이드 칼럼의 최신판에 쓴 것이다. 그러나 히샬리송은 가격이 싸질 것 같지는 않으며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그의 가격표가 이번 여름에 칠천만 유로에서 칠천오백만 유로, 한화 약 구백삼십구억 원에서 천억 원 사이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로마노는 에버튼이 아직까지 공식 제안을 받은 적이 없으며 스퍼스가 브라질 국가대표 선수에게 관심을 보이는 유일한 구단은 아니라고 말했다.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히샬리송은 다른 구단들과 마찬가지로 새로운 에이전트들이 토트넘 핫스퍼와 함께 이야기한 선수라고 말했다. 그러나 에버튼에서는 협상의 오프닝 가격으로 칠천만에서 칠천오백만 유로를 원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이 수준의 제안을 받지 못했다. 토트넘만이 그에게 관심 있는 구단은 아니지만 스퍼스는 히샬리송에게 진정한 관심을 갖고 있다. 만약 스퍼스가 히샬리송 영입의 선두 포지션으로 움직일 수 있다면 올여름은 과소평가된 이적 사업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이 이십오 세의 선수는 단지 뛰어난 재능을 가진 선수일 뿐만 아니라 큰 개성을 가진 매우 경쟁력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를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팀에 완벽하게 적합하게 만들 것이다. 안토니오 콘테가 다음 시즌 해리 케인, 손흥민, 히샬리송을 최전방 세 명에 라인업할 수 있다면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보다 사 위 안에 드는 것이 훨씬 더 편해질 수 있는 뛰어난 공격진이 될 것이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히샬리송 선수를 영입하기 위한 움직임에 나섰고, 아직 공식적인 오퍼를 제의하지는 않았지만 히샬리송 선수의 소속팀 에버튼 에프씨에서 히샬리송 선수의 이적료로 최소 구백삼십구억 원에서 천억 원 정도의 이적료를 바라고 있다고 하는데요.
히샬리송 선수는 현재 오천만 유로, 한화 약 육백칠십일억 원 수준의 객관적인 시장 가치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에버튼이 요구하는 천억 원 정도의 이적료는 일 점 오 배 이상 overpay가 필요한 굉장히 높은 수준의 금액임에는 틀림없으며 천억 원의 공격수를 영입한다는 것은 사실상 그 선수를 백업으로는 활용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히샬리송 선수를 정말로 쓰리톱의 한자리에 활용할 선수로 영입할 것인지 아니면 공격의 depth를 늘리기 위한 영입인지 히샬리송 선수에 대한 확실한 평가와 고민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